오늘 알려드릴 지식을 이용하면요, 연인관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인간관계 그리고 사회생활까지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어요. 매번 손해만 보는 인생에서 벗어나 똑똑하게 연애하고 현명하게 행동하면서 자신의 가치를 수직 상승시키고 싶다? 이런 여성분이라면 방금 전 인생 클릭을 하신 겁니다. 이 한 번의 클릭으로 더 귀티나는 여자가 될 수 있고 남자들이 나를 인생녀라고 느낄 수 있다면 제 말을 믿을 수 있으세요? 아니면 저를 사기꾼이라고 치부하실 건가요? 지금 나가기 버튼을 누르셔도 좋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영상을 찐팬들만 봤으면 좋겠거든요. 너무 이기적인 마인드인가요? 사랑에 실패한 후 결국 연애는 외모가 답 아니야? 이런 매너리즘에 빠진 여성분들 정말 많죠. 우리끼리니까 솔직하게 이야기해볼게요. 나보다 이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내가 만나는 남자보다 더 괜찮은 남자 만나는 친구 없나요? 사실 우리는 매력이 존재한다는 걸 알면서도 내심 인정하기 싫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연애는 배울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했으니까. 배우고 싶어도 제대로 가르쳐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했으니까. 사실 인정한다고 해도 변화할 방법이 없으면 괜히 더 상처만 받잖아요. 지금 이 순간 그 개념이 틀렸다는 걸 증명해 볼게요. 오늘 알려드리는 이것만 고쳐도 나란 여자의 희소성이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진짜 너무나도 사소한 것들이라 여자 백 명 중에 구십칠 명이 모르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센스 있는 남자 별거 없지만 또 막상 찾으려면 없잖아요. 그래서 남자가 조금만 센스를 장착하면 인기가 많아지는 것처럼 특별한 여자가 되기 위해 꼭 대단한 무언가를 갖춰야 하는 게 아닙니다. 특히 저는 직업의 특성상 저것만 고쳐도 더 잘난 남자한테 더 대접받으면서 연애할 텐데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사소하지만 임팩트 있는 매력, 지금부터 장착시켜 드리겠습니다. 매력 없는 여자 특징 첫 번째, 그건 바로 사과를 자주 하는 건데요. 다소 뜬금없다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속는 셈 치고 딱 삼십 초만 더 들어보세요. 예언을 하나 해보자면 잠시 후에는 이불킥을 할 수도 있어요. 어떤 여자분들은 어? 미안, 화났어? 내가 정말 미안해. 이런 말을 입에 습관적으로 달고 살아요. 하지만 이 습관이 나라는 여자의 매력을 갉아먹고 있었다는 거 상상도 못하셨을 겁니다. 미안해라는 단어 자체가 잘못됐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이 단어를 너무 자주 사용하잖아요. 여러분의 사고방식과 캐릭터가 점점 매력적인 것과는 멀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미안하다는 말을 자주 하는 분들은 상대가 나 때문에 조금이라도 기분이 상하는 걸 두려워하고 타인의 시선을 매우 의식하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크게 미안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우선 사과부터 하고 시작을 하는 거죠. 이게 일반적으로 사회성이 좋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서 잘못되었다고 크게 인지하지 못하지만 남녀 관계에선 다르다는 겁니다. 이런 여자분이 진짜 마음에 드는 남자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더 조심스럽게, 더, 더, 더 조심스럽게 행동하게 됩니다. 이게 너무 심해지잖아요? 무색무취의 여자로 느껴질 뿐만 아니라 대화는 점점 재미가 없어지고 너무 긴장한 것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평범한 남자라면 몰라도 괜찮은 남자, 잘난 남자일수록 많은 여자들을 만났을 거예요. 여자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긴장하는 게 티가 납니다. 반대로 말하면 그 남자 입장에서 이런 여자는 발에 치일 만큼 뻔한 여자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나는 잘 보이기 위해 행동했을 뿐인데 어느 순간 평범녀 십삼 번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모두 매력적인 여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정작 매력이란 게 뭔데? 라고 물으면 예쁜 얼굴? 날씬한 몸매? 화려한 스펙? 이런 일 차원적인 말만 하죠.
나라는 여자의 전반적인 매력을 끌어올릴 수는 없을까요? 사람은 언제, 어느 순간에 매력을 느끼는 걸까요? 정답은 바로 희소성에 있습니다. 한정판 명품이 비싼 것도, 다이아몬드가 다른 보석보다 비싼 것도 공급량을 조절하기 때문입니다. 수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올라가니까요. 연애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난 남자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맨날 보는 여자랑 하나도 다를 게 없다? 굳이 뭐하러 그 많은 여자 중에 콕 집어 나를 만날까요? 왜 우리가 드라마를 보면 남자 주인공이 나를 이렇게 함부로 대하는 여자는 네가 처음이야 이러면서 여자 주인공한테 반하잖아요. 물론 허황된 이야기, 과장된 건 맞지만 이게 아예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희소성의 가치를 두게끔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습니다. 가난하게 자랐다면 능력남한테 더 매력을 느끼는 법이고, 예쁜 여자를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평범남이라면 예쁜 여자한테 미친 듯이 특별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여러분이 미안해 무새가 되는 순간 매력의 제일 원칙을 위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남자가 평소 만나보지 못한 여자가 돼야 나한테 특별함을 느낄 수 있잖아요. 괜찮은 남자, 잘난 남자들은 자기 앞에서 뚝딱거리는 여자는 발에 치일 만큼 많이 만나봤을 겁니다. 우리가 예의 있는 여자처럼 보이고 싶어서 했던 노력들이 오히려 뻔한 여자, 함부로 해도 되는 여자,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여자로 만들었던 겁니다. 지능이 낮은 분들이라면 역시 남자들은 멍청해, 남자한테 사과하면 절대로 안 돼, 이렇게 일차원적 사고를 하겠지만 똑똑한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이런 궁금증이 생길 겁니다. 선생님, 그럼 사과는 언제 하는 거예요? 예의 바른 여자와 눈치 보는 여자의 차이점을 알려주세요. 중요한 건 여러분만의 기준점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가령 나는 늦는 걸 싫어하는데 약속 시간을 오 분을 늦어버렸습니다. 그럼 내 기준에서는 용납이 안 되는 부분이니까 늦어서 미안해, 이렇게 사과를 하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상대방의 기분에 따라 눈치가 보여서 사실은 미안하지 않은데도 무조건 사과부터 하는 게 아니라 내 기준에서 미안한 일이 생겼을 때 사과를 하는 겁니다. 미안한 일이 생겼을 때 사과를 해야지 상대방 기분이 나쁘다고 무조건 사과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어느 순간부터는 기분이 나쁘면 그게 여러분의 잘못처럼 되는 겁니다. 이 차이점을 확실하게 인지하고 있어야 독불장군 고집불통녀와 쉬운 여자 사이, 그 사이 어딘가에 위치한 함부로 대하기 어려우면서 예의는 또 바른 매력녀, 미친듯이 희소성을 갖춘 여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통찰력을 가진 여자는 실제로 거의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는 그만큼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 거죠. 독불장군 고집불통녀가 되면 애초에 남자들이 빠르게 거를 거고, 반대로 남자 눈치만 보면서 자기만의 기준이 없는 여자가 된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남자가 점점 나를 함부로 대하는 모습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의뢰 연애가 될 뿐만 아니라 나를 만나는 남자 입장에서도 관계가 점점 지루해지고 여자에 대한 흥미가 떨어지고 성욕까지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긴장감이 사라지게 되니까요. 남자와 여자는 애초에 달라요. 여자는 보통 남자에게 보호받고 싶은 본능과 경제적으로 의존하고 싶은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남자는 어떨까요? 예쁜 여자? 그건 여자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사람은 누구나 예쁘고 잘생긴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그럼 남자들이 진짜 만나고 싶은 여자는 어떤 여자일까요? 구십구 퍼센트의 여자분들은 여기에 대해 제대로 생각해 본 적이 없을 겁니다. 정말 의외일 수 있지만 남자들은 정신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여자를 만나고 싶은 본능이 있습니다. 그런 여자가 좋은 아내, 좋은 엄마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끌릴 수밖에 없는 거죠.
단순히 스킨십만 하는 사이라면 얼굴, 몸매가 전부겠지만 진지한 연애, 결혼까지 생각하는 여자라면 남자들은 이런 여자한테 끌리도록 애초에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정신적인 안정감을 갖추려면 내면이 단단해야 하죠. 이런 여자들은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기만의 길을 걸어갑니다. 타인과 나를 비교하는 순간 무조건 불행할 수밖에 없거든요. 매력적인 사람들이 가진 공통적인 특징 한 가지가 있습니다. 소위 차갑고 도도하다라는 느낌이 떠오르실 거예요. 실제로 차갑고 도도한 게 아니라요. 이런 이미지는 자신만의 기준점을 가지고 있을 때, 함부로 하기 어려울 때 느끼는 감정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리감을 느끼면서도 계속 궁금해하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썸을 타는데 여러분이 계속 눈치만 본다? 자연스레 을의 포지션을 자처하는 행동이 될 수 있다는 거. 갖고 싶은 여자가 아니라 언제든지 가질 수 있는 여자로 느껴지게 된다는 거. 그럼 결국 관계에서 독이 될 수밖에 없고 연인 관계로 발전하지 못하고 흐지부지 끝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사랑한다는 표현인데요. 이건 또 뭔 소리야. 사랑을 하기 위해 남녀가 만나는데 사랑해라는 말 하지 말라고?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진짜로 말하고자 싶은 건 표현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난 너에게 백 퍼센트 빠졌어. 너무 빨리 이런 느낌을 주지 말라는 겁니다. 소위 바람둥이라고 불리는 남자들이 싫증을 느끼고 다른 여자로 갈아타는 타이밍이 언제인지 아시나요? 바로 이 여자가 나한테 완전히 빠졌다는 확신이 들 때입니다. 이때부터는 내가 꼬셔야 하는 여자가 아니라 내가 책임져야 하는 여자로 인식이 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책임감이 없는 바람둥이는 바로 도망갈 궁리를 하게 되죠. 바람둥이를 만난 것도 아닌데 왜 바람둥이 얘기를 하냐고요? 생각해보면 바람둥이는 그 누구보다 자기 감정에 솔직하고 본능대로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남자들의 심리를 이해할 수 있으면 남자 심리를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여자가 된다는 거죠. 평범한 남자라고 다를까요? 아닙니다. 다만 감정이 조금 식어도 굳이 겉으로 티내지 않고 좋은 면만 보려고 하거나 속으로만 생각해서 반응이 느린 거지 심리 자체는 매우 유사합니다. 사람의 본능이거든요. 다만 바람둥이라 불리는 남자들은 욕을 먹던 말던 자기 감정에 솔직하고 본능대로 행동하는 놈들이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피드백이 나오는 거예요. 내 감정이 식으면 언제든지 떠날 거고 사회적 평판보단 자기 자신이 일 순위인 사람들이죠. 사람은 누구나 들키고 싶지 않은 추악하고 이기적인 자아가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이걸 모두 감추고 쉬쉬하지만 오히려 그들은 솔직한 자아를 드러내는 사람들이니 인간 심리, 연애에 대한 좋은 교보재가 될 수 있어요. 이걸 알면 사람의 이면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게다가 바람둥이를 구분할 수 있는 안목이 생기는 건 덤이겠죠. 마찬가지로 상대의 감정의 속도, 저는 온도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온도를 감지하지 못하고 나만 먼저 뜨거워진다면 상대는 거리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럼 온도가 빠르게 식게 된다는 거예요. Step by step으로 감정의 크기를 맞춰갈 수 있어야 시너지 효과가 생기면서 애정이 커지는 겁니다. 우리 모두 나를 정말 사랑해줬던 남자, 그리고 내가 정말 사랑했던 남자가 있었을 거예요. 그 중에서 나를 좋아해주는 남자에게 이런 온도차를 한 번쯤은 느껴봤을 겁니다. 나는 아직 그 정도는 아닌데, 아직 고민 중인데 이 남자가 계속해서 좋아한다는 뉘앙스를 막 풍기고 선을 넘으면 어떠세요? 그때부터는 부담스럽다는 감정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눈치가 빠른 남자라면 여기서 한 템포 늦춰주면서 온도를 맞추거든요. 그런 커플이 됐을 수도 있죠. 하지만 대부분은 혼자서 막 뜨거워지고 그 남자가 눈치가 없는 건지 없는 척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더 사랑을 표현하고 갈구합니다. 그리고 나서 너는 내가 이렇게 잘해주는데 왜 나를 좋아하지 않아? 나만큼 좋은 남자를 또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이러면서 화를 내거나 서운해하기도 하죠. 그럼 남자가 좋아질까요? 열의 아홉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래서 연애에는 밀당이란 게 필요하고 우리가 남자 심리를 이해하고 매력을 배워야 하는 이유인 거예요. 저 또한 서로 진심인 사람들끼리 만나서 아름답게 연애하고 사랑하는 세상을 그 누구보다 바라지만 현실 세계는 그리 녹록치 않습니다. 내 마음은 내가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매력에 대해 배우잖아요. 내 마음은 조절하기 힘들어도 상대방 마음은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웃기지 않나요? 연애라는 게 제 삼자의 눈으로 바라보면 정말 간단하고 쉬워 보이는데 막상 나에게 닥치면 내 감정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해석해서 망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론을 공부하는 게 필요한 겁니다. 당장 사고 싶은 거 사고 먹고 싶은 거 먹으면 그 순간은 즐거울 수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자면 날 위한 공부가 훨씬 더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내 자존감이 무너지지 않게끔 나를 지켜준다는 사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자 매력을 떨어뜨리는 행동 세 번째는 바로 전 남자친구한테 환승이별 당했어. 그래서 남자를 잘 못 믿어. 난 나쁜 남자만 만났어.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남자와 여자는 프로세스가 다릅니다. 여자는 보통 경험이 많고 능숙한 남자, 성공한 남자를 원하지만 남자는 아니에요. 경험이 적은 여자, 그리고 성공한 여자도 물론 좋지만 그것보다는 내가 성공하고 그걸 같이 누리고 싶을 만큼 괜찮은 여자를 더 좋아합니다. 혹시 그거 아시나요? 여자는 헤어진 연인을 부정적으로 기억하는 본능이 있는 반면에 남자는 전 여자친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자는 전 남친 욕을 하는 여자가 별로인 여자처럼 보이는 겁니다. 왜 전 남자친구 욕을 하는 거지? 얘랑 헤어지면 그 다음에 내 차례인가? 이런 걱정이 들면서 오히려 여러분의 나쁜 여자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게다가 남자는 유전적으로 연애 경험이 적은 여자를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직접 임신을 하지 않으니까 내 아이라는 거 확인할 수 없잖아요. 사냥을 나가면 자리를 비울 수밖에 없으니까. 그에 대한 대비책으로 연애 경험이 너무 많은 여자는 본능적으로 거부하는 심리가 있습니다. 게다가 그 남자한테 차였다? 남자 눈에서 내려치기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다못해 물건을 사도 다른 사람이 반품한 물건은 구매하기 싫어지잖아요. 내 얼굴에 침 뱉기라는 겁니다. 그냥 몰라, 오빠만큼 매력 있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기억나는 남자가 없다는 식으로 웃으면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입꼬리가 찢어지는 남자 얼굴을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불안한 마음을 꼭 표현하고 싶다? 그래서 남자가 좀 적극적으로 내가 너한테 진짜 잘할 테니까 제발 나랑 사귀어달라는 말을 꼭 듣고 싶다? 그럼 차라리 이상한 남자를 만난 건 아닌데 연애를 안 한 지 오래돼서 시작해도 될지 잘 모르겠다면서 망설이는 흐름으로 가시면 됩니다. 좋은 여자임을 느낌과 동시에 망설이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남자를 더 안달나게 만들 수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구십구 퍼센트의 여자들이 실수하는 말과 행동을 알아봤습니다. 가벼운 팁이었지만 효과는 절대 가볍지 않다고 장담드릴 수 있어요. 통찰력이 있는 여성분이라면 유튜브에 있는 뻔한 이야기, 뜬구름 잡기식 영상과 차이점을 느끼셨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올 테니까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